여러분, 실물경제가 위기라. 그래서 빚잔치가 시작됐다. 이 말이 여러분 사실일까요? 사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물경제라는 것은 그야말로 여러분 우리가 사고팔고 하는 거예요. 사고팔고 하는 거. 예, 실물경제의 어떤 반대된 개념은 금융경제잖아요. 그죠? 금융경제 내지는 똑같은 말로 하면 화폐경제라고 이야기하는데, 예, 화폐경제도 사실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실물경제가 무너지는 것은 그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그 단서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연초 대비 카드사 리볼빙 증가율입니다. 팔 점 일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팔 점 일사 퍼센트. 카드사 리볼빙 이러니까 이 말이 무슨 뜻인지 갑자기, 예, 어렵잖아요. 쉽게 말하면 카드값을 못 내서 카드 대금을 뒤로 미뤄서 이자를 더 많이 내면서 갚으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갚지 않아도 좋다. 그러나 이자는 많이 내라. 예, 이자는 많이 내서 최고세율이 리볼, 리볼빙 같은 경우는요, 최고 이자가 거의 이십 퍼센트 육박합니다. 많은 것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리볼빙을 하면 굉장히 좋지 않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리볼빙이 계속 늘어난다는 것은 여러분 지금 이제 빚잔치가 시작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게 얼마나 늘어나는지. 이천이십이 년 일월입니다. 예, 카드 리볼빙 잔액이 육조 천육백삼십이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칠월 현재입니다. 칠월 현재 육조 육천육백오십일억 원입니다. 무려 말입니다. 지금 칠 개월 사이에 팔 점 일사 퍼센트가 늘었다는 거예요. 팔 점 일사 퍼센트. 칠 개월 사이에 팔 점 일사 퍼센트면 빚이 지금 이만큼 늘었다는 이야기가 되잖아요. 그만큼 충격적이라 생각이 됩니다. 문제는 여러분, 문제는 카드 리볼빙이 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 카드 전업사가 사실상 여덟 개잖아요. 비씨카드를 포함하면 신한, 삼성, 국민, 현대, 롯데, 우리 하나 이렇게 합치면 전부가 거의 한 예, 일곱 개 정도 되잖아요. 그런데 카드 리볼빙 서비스가 이 일곱 개 회사마다 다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다 있다. 그러면 이게 이중적이에요. 카드 돌려막기에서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카드 리볼빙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 달에 카드 쓴 것을 못 갚아서 이월을 시킨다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 최악의 상태까지 갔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만큼 예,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소비가 되살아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는 하지만 예, 실제로 여러분, 여러분도 알다시피 일 차 추경 십육조 구천억 원 뿌렸습니다. 이 차 추경 육십이조 뿌렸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말입니다. 예, 이게 소비가 되살아난다 이런 얘기가 진짜로 있었어요. 그런데 현실에서는요, 지금 소비가 되살아나는 그 장면은 그렇게 보이지 않고요. 오히려 말입니다. 예, 카드를 쓰고 갚지 못하는 사례가 점점 많아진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카드 돌려막기에 이어서 말입니다. 이제 리볼빙 돌려막기, 이미 대출 돌려막기는 지금 시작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대출 돌려막기에 카드 돌려막기에 리볼빙 돌려막기까지 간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은 말입니다. 결국은 예, 실물 경제가 굉장히 어렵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사실 이 빚잔치의 끝이 어디냐? 결국 말입니다. 가지고 있는 부동산, 이거 경매 처분되는 게 이게 사실 빚잔치의 끝인데, 뭐 지금 뭐 경매가 막 엄청나게 불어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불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여러분, 전국 아파트 경매 진행 건수 보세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는 천백구십팔 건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예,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는 천사백육십구 건이에요. 많이 증가하지는 않지만 폭증이라고 말하기는 예, 좀 힘들지만 분명히 증가하고 있는 건 사실이죠. 결국 빚잔치의 끝으로 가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만큼 상황이 좋지 않은 겁니다.
이렇게까지 나빠지는 이유는요, 예, 실물경제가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실물경제가 사고 파는 게 실물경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도소매업이나 예, 음식, 음식이나 식, 숙박업이나 뭐 이런 쪽이 좀 잘 돼야 되잖아요. 숙박은 좀 잘 되는지 모르겠으나 식당은 또 이게 선술집은 이게 잘 안 됩니다. 게다가 피씨방이나 노래방도 예전 같지 못합니다. 어렵다는 말을 그냥 심심치 않게 내뱉고 있습니다. 도소매업도 마찬가지, 편의점이 어렵다고 이야기할 정도면 말 다 했지요. 예, 쇼핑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오죽했으면 말입니다. 이게 배달업체 있잖아요. 배달업체. 쿠팡이츠 같은 데가 매물이 나왔다고 합니다. 쿠팡이츠가. 배달의 민족은 계속 성성장구 여기어도 잘 나가는데 쿠팡이츠는 지금 매물이 나왔다, 매물로 내놨다 이런 얘기까지 나돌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예, 지금 실물경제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실물경제가 좋다 그러면 배달도 계속 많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실물경제가 좋지 않으니까 지금 쿠팡이츠까지 예, 매물로 나올 정도로 말입니다. 지금 예, 상황이 심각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돈을 벌어야 되는데 벌지 못하니까 당연히 예, 지금까지 카드빚이나 대출금이나 혹은 리볼빙 금액이나 이거 갚아야 되는데 갚을 수 있는 힘이 없다는 뜻이 됩니다. 힘이 없다는 뜻. 그만큼 말입니다. 저는 충격이 돼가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충격이 돼가고 있다는 이야기. 결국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 계속 말씀드려왔던 실물경제가 굉장히 나빠진다 하는 이야기, 이제는요 현실이 점점 돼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현실이 돼가는 자체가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굉장히 저는 충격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 충격이 여러분 예, 심각한 상황으로 갈까 사실은 좀 두렵습니다. 아직까지 빚잔치가 시작됐다 하고 물음표를 제가 달았습니다. 이 물음표가 떨어지는 날은요, 예, 그만큼 실물경제 자체의 충격의 어떤 강도가 굉장히 세지지 않겠느냐 이런 예상 가능합니다. 여러분, 지금 사실 예, 전체적으로는요 경제가 고꾸라지고 있는 것도 사실, 고꾸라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 정도로 말입니다. 상황이 좋지 않다. 추석 이후에는 좋아질까 이렇게 예상을 하지만 지금 실물경제에 종사하는 많은 분들은요, 아직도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합니다. 쉽지 않다. 예, 이게 매출이 늘어난다고 해도 계속 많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물경제 자체가 지금 붕괴할 가능성이 있는 것 아닌가, 뭐 그런 이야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원자재가 폭등이라든가 인건비의 폭등이 예, 가게를 운영하는데 굉장히 어렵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예상했던 것보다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빠질 과-, 에, 공산이 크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영업자가 여러분 오백오십만 명이에요. 그것도 줄어들었습니다. 육백만 명에서 줄어들어서 오백오십만 명이거든요. 그러면 경제활동 인구의 거의 예, 사분의 일가량 차지를 하는데 이 사분의 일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 지디피라고 이야기하나요? 예, 국내 총생산에는 거의 오분의 일가량 차지합니다. 여기가 무너지면 여러분 소비는 여지없이 무너집니다. 지금처럼 가면 예, 진짜 빚잔치가 시작된다는 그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 답답한 현실이네요. 그죠?